본 프로그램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해설 방송입니다. 그물을 올리는 어부들, 이슬 맺힌 연잎과 산속 사찰 입구, 배가 떠가는 바다를 배경으로 타이틀이 뜬다. 사운드멘터리 풍경소리 시즌 쓰리. 출렁이는 쪽빛 바다, 해안가 마을에 햇살이 쏟아진다.
하늘이 높아질수록 바다는 짙어져가는 계절.
해녀들이 모여 물질을 한다.
제주의 가을은 푸른 물 위에서 찾아옵니다.
둥근 주황색의 테왁이 물 위에 둥둥 떠있다. 해녀가 테왁을 잡고 출렁이는 물살에 몸을 맡긴다. 또 다른 해녀는 청록빛 바닷속으로 헤엄쳐 들어간다. 해녀가 불등을 채취하는 기역자 모양의 쇠꼬챙이로 바위에 붙은 소라들을 캔다. 해녀는 한 손에 소라 여러 개를 쥐고 카메라를 향해 손을 흔든다.
바다밭에 들어간 해녀들이 부지런히 물속을 누비다. 마침내 숨을 토해내는 순간 휘, 휘 멀리 퍼져나가는 가쁜 숨소리. 해녀들이 보내는 삶의 신호, 숨비소리를 만나러 떠나봅니다.
서브타이틀 해녀, 숨비소리. 해안 도로가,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마을을 따라 길게 이어져 있다.
제주도 서쪽에 위치한 고내포구.
자막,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애월읍. 방파제에 노란색 영문으로 된 고내 조형물이 눈에 띈다. 낚시하는 사람들이 덜어있는 방파제 끝에는 빨간 등대가 세워져 있다.
바다는 한결같이 카메라부터 들게 만듭니다.
양종훈 씨가 바다 풍광을 사진 찍는다.
제주에서 나서 유년 시절을 보낸 대학 교수이자 다큐멘터리 사진가 양종훈. 그의 시선을 따라 이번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어촌계 현판이 걸린 회관.
아이고, 삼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곁을 쉽게 내주는 법 없는 해녀들도 그에게만큼은 예외입니다.
아이, 괜찮아요.
이거나 잡숫어.
캔 음료를 준다.
깐조부는 먹지도 못하고 수질
알았어. 빨리 먹어, 먹어. 오늘, 오늘 기분이 막 좋아 봅시다.
교수님분한테 오면 기쁘고 오면 웃었지. 아이고 교수님 오셨구나.
꼭 피한 빨갛게 얼굴이야.
같이 갔다나?
가족, 가족. 제가 여기 명예개원입니다. 우리 같이, 같이 우리 집안.
집안 식구.
어? 집안에.
손바닥을 부딪힌다.
마주치는 얼굴마다 그저 반갑기만 한데요.
이건, 이건 집안이라는 소리야. 아이고, 삼촌 아수가. 아이고, 삼촌. <laughs>
꼭 안아봐.
양종훈 씨가 나이 지긋한 해녀를 어깨동무하듯 안아주고는 포옹한다. 벽에 잠수복 차림의 해녀들 사진이 걸려있다. 모두 표정이 밝다.
카메라 너머로 해녀들의 웃음을 담기까지 꼬박 이십여 년 세월이 걸렸습니다.
이십여 명 모두가 함께 찍은 단체 사진도 있다.
서서히 쌓인 정이 카메라보다 커진 덕분이겠죠. 기꺼이 모델이 돼주십니다.
해녀가 다른 해녀에게 쑥 한 줌을 준다.
마, 숙혀?
아이고, 아이고 고맙소. 이 무사 이거 무사 지금 누가
숙혀? 이제 나, 나 헐겁에
사이좋게 나눠 갖는 쑥 한 가닥.
변정열 해녀 육십구 세.
바다에 가서 딱 닦아서 들어가는 거
이거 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닦는 거예요. 이거 닦으면 수 냄새도 좋고 물리 안경도 환하게 팍팍 습
잘 보여. 냄새도 좋고 유리가 환해. 습기가 안 차고 잘.
습이 그렇게 좋아요.
해녀들이 쑥으로 물안경을 닦는다. 김영자 해녀 칠십사 세.
아침에는 또 딴 약 먹고 내선 이거
진통제.
내, 내선 이거 먹고
이 아줌마는 이거 먹고 나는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laughs>
잠수병. 그러나 일이 저 어린 때부터 바다에 물질 해나니까 여기 아니 오면은 병 날 것 같아. 아파도 여기 왕 가면은 시원하고 중독됐어요. 중독. 바다에 중독. 물건이 허나 못하나 왕 가면은 마음이 좋고 그렇지 않으면은 마음이 안 좋아.
김영자 해녀가 물질하러 가면 마음이 좋고 그렇지 않으면 안 좋다고 하고는 물안경에 약을 넣어 이마에 고정시킨다.
또 돈 받아주고.
혹시나 잊을까 물안경에 약을 끼워두는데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들이 지혜가 되는 순간입니다.
해녀가 잠수복 안에 하얀 가루를 뿌린다.
이러면은 이러는 거야. 이러면은 이게 들어가. 이렇게. 이 몸에 안 붙어가지고 가을이 미끄러우니까 쑥 들어가요. 광 안 하면은 막 입기가 굳어가지고 힘들어. 이러면은 이, 이렇게 작으니까 바짝해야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하면은 부드러워가지고.
뭐 바르신 건데요?
밀가루. <laughs>
해녀들이 몸에 딱 붙은 고무 재질의 잠수복을 입는다. 몇몇은 회관 밖으로 나와서 도구를 챙긴다. 공 모양의 테왁이 쌓여있다.
바닷속 거친 파도 앞에 유일한 방패는 테왁뿐.
신발들 잘 보라고.
해녀가 테왁을 찾으면 바다 나갈 준비가 끝났다는 뜻입니다.
태약을 생명으로
박순덕 해녀, 육십칠 세.
가져다니는데 파도 잔잔할 땐 괜찮은데 파도 셀 때는 힘들죠.
그래도 이 일을 놓지 못하는 거야.
기술이 아저 뭐고 배운 것이 도둑질이라 <laughs> 안 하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해녀들이 트럭 짐칸에 올라탄다. 짊어진 테왁이 해녀들의 등판만 하다.
훌륭한 사람은 무엇이 말고 보라.
해녀들을 태운 트럭이 출발한다.
망사리 가득 채울 부푼 꿈을 안고서 해녀의 출근길이 시작됐습니다.
트럭이 구불구불한 해안도로를 천천히 달려간다. 잔잔한 파도가 해안까지 밀려와 하얀 포말을 일으키며 바위에 부서져 내린다. 바닷가에 크고 작은 검은색 현무암 바위들이 깔려있다. 대여섯 명의 해녀들은 부유기구인 공 모양의 테왁과 수확물을 담는 둥근 그물망 망사리를 짊어지고 거친 바위 위로 걸어간다. 해녀들이 바다 가까이 간다.
진짜방은 제대로 해놔.
해녀가 목까지 내려오는 잠수복 모자를 쓰고 쑥으로 물안경을 닦는다. 해녀가 물안경을 쓰고 물속으로 들어간다.
유월부터 팔월까지 이어졌던 뿔소라 금채기. 오늘은 바다밭이 다시 열린 첫날입니다.
해녀들이 속속 물질을 시작한다. 양종훈 씨는 바위 위에 서서 해녀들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는다.
짙푸른 제주 바다 위에서 물질이 시작됐습니다.
자막 숨비소리. 해녀들이 물질하는 동안 차오르는 숨을 참다 수면 위로 올라와 내쉬는 소리.
물 밖으로 잠시 얼굴을 내민 해녀가 잠수하듯 부드럽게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다시금 얼굴을 내민다.
막혔던 숨을 몰아쉬며 가쁜 숨을 토해내는데요.
양종훈 다큐멘터리 사진가.
이게 숨비소리가 빨리 숨을 뱉어내야 또 집어넣어서 또 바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숨비소리가 마치 노랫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음악소리로 들리고. 정말 이 숨비소리야말로 제주도의 소리고 우리 해녀들의 소리고 어머니의 소리고 바다의 소리다.
바다 물살이 점점 거칠어진다. 물살에 따라 테왁과 해녀들의 몸도 출렁댄다.
이천십육 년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제주 해녀. 거친 바다에 맞서 목숨 걸고 이어져온 여성들의 삶의 투쟁이 문화적 가치로 인정받았습니다.
해녀들은 물 밖으로 나와 숨을 내쉬고 이내 들어가기를 반복한다. 태극기가 달린 해양경찰 배가 거친 물살을 가르며 온다. 해경들이 손을 흔든다.
자주 보면 정든다는 말은 해경과 해녀 사이를 두고 하는 말 같습니다.
안전 안전 하세요.
무사 무탈을 기원하는 인사를 보냅니다. 양종훈 사진가가 깊은 바닷속 해녀를 만나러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잠수복 차림의 양종훈 씨가 산소통을 등에 메고 물속에서의 촬영을 시작한다. 산소통 하나 지니지 않은 해녀는 능숙하게 뿔소라를 채취한다.
맨몸으로 들어가 오로지 자신에게 허락된 숨만큼 바다에 머무는 사람.
해녀가 여러 개의 뿔소라를 꼬챙이로 착착 끄집어낸다. 해녀는 소라 쥔 손을 흔들어 보이고 수면 위로 올라간다. 양종훈 씨가 양손으로 카메라를 잡고 다른 해녀의 모습도 열심히 촬영한다.
고요한 바닷속 해녀의 움직임이 사진으로 담기기 시작했습니다.
해녀가 발에 착용한 노란색 오리발을 가볍게 젓다가 몸을 똑바로 세우고 수면 위로 올라간다.
바닷속 붉은 해초가 덮인 산호 사이, 푸른색의 미역 등 수중식물들이 물살에 출렁댄다.
턱밑까지 차오른 숨을 애써 누르며 헤맨 끝에 얻어낸 값진 보물들.
양종훈 씨가 수면 쪽으로 이동하는 해녀를 마주보며 촬영한다. 해녀의 등에 달린 세 개의 망사리에 뿔소라 등 해산물이 가득하다.
물질의 순간은 영원한 기록으로 사진에 남았습니다.
물 밖으로 얼굴을 내민 해녀의 밝은 미소, 잠수하는 해녀의 역동적인 다리, 물속 해녀의 모습 등이 생생하게 사진으로 남는다. 테왁을 잡은 해녀들이 숨비소리를 낸다. 중년의 마을 남자가 바위 위에 서서 해녀들을 바라본다.
세 시간이 흘러서야 무트로 나오기 시작한 해녀들.
마을 남자 두 명이 묵직한 테왁과 망사리를 힘껏 끌어올려준다.
아, 이게 얼마 하지 못한 거예요?
해녀들이 한 명, 두 명 바위 위로 올라온다.
참았던 숨의 무게만큼이나 망사리 한가득 뿌듯해지는 풍경입니다.
해녀들이 수경과 잠수 모자부터 벗는다.
이런서 들려주지 마시지 이게. 아이고야. 들려주지 마. 아이고.
남자들이 해산물이 담긴 망사리와 테왁을 트럭 짐칸에 싣는다. 해녀 한 명은 겉이 뾰족뾰족한 뿔소라 몇 개를 망사리에서 꺼내 카메라를 향해 들어보인다.
얼마나 많이 잡으셨어요?
많이 잡기도 하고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 소라 많이 잡았다.
남은 해녀들도 속속 무트로 나온다. 고송자 해녀 오십팔 세.
욕심 없이는 물질 못해. 그, 그렇다고 또 막 그런 욕심이 아니고 그래도 그냥 부지런히 잡아야 되겠다는 욕심이지 막 많이 잡고 남 앞에 거 막 잡고 막 혼자 막 많이 하려고 그런 욕심이 아니라 그래도 부지런히 그냥 꾸준히 다니는 그런 욕심, 응, 그런 거지. 바다에서 막 혼자 많이 하려고 막 하다가는 큰일 나니까.
고송자 해녀가 무게가 꽤 나감직한 망사리를 어깨에 짊어지고 걸음을 옮긴다. 한 손에 망사리가 또 하나 들려있다.
갑시다. 수고했수다 가게나씨.
해녀가 오리발을 들고 앞장서 나아간다. 마을 남자는 해산물이 가득 담긴 망사리를 어깨에 짊어지고 그 뒤를 따른다. 고내리 어촌계 회관 앞.
갑니다.
해녀 두 명이 수레 달린 오토바이를 타고 먼저 간다. 한낮의 햇살이 바닷가 고내리 마을을 환하게 비춰주고 있다. 어촌계 회관 앞 남자들이 트럭에서 망사리를 내린다.
마을을 찾은 일꾼들이 손을 보태준 덕분에 수월하게 소라를 옮겼습니다.
회관 앞에 해녀들이 망사리에 담아온 뿔소라들을 몽땅 쏟아놓는다. 그리고는 자루와 바구니에 분리해 담기 시작한다.
고마운 사람 그냥 보내는 법이 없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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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는 아들은 먹으면 갈랑 먹지 마라 혼자만 다 먹어.
응. 에이가 그러면 나 오래 못 살아.
네, 나는 먹어야 먹어야 오래 살지 못해요.
해녀가 짐을 들어준 마을 남자에게 낙지를 준다.
귀하디 귀한 것을 성큼 내어놓는데요.
아, 걔는 얼마?
전복도 준다.
자, 애들이 저 없어. 아, 그래서
왜 귀한 줄 아는 사람은 또 넙죽 받질 못할까요?
결국 돈을 주고 간다.
잘 먹더라. 어머니, 잘 먹다. 나머지는 어멍 접시.
네.
오케이.
또 오케이. 또 오케이.
해녀들이 해산물이 담긴 자루를 저울에 올려 무게를 잰다.
오늘치 숨의 무게가 값으로 쳐졌습니다.
남자는 저울을 확인하고 수첩에 기록한다. 무게를 재고 난 자루들이 십여 개가 넘는다. 해녀가 앉아서 쿠키를 먹는다.
아니, 안 먹어.
뭐 가져갈 거 같이?
물질하다 잊은 공복감이 이제야 한꺼번에 몰려오는데요.
다른 해녀도 음료수와 쿠키를 먹는다.
갔다 오면은 많이 힘들죠.
힘들죠. 숨을 참아, 머름, 머름 밭에서 숨 좀 참아보세요. 힘드나 안 드나. 숨을 안 쉬어보세요. 한 이 분만. 얼마나 힘드는지 몰라. 그럼 <gasps> 그래요. 물날에서 위에서 나오면은 너무 지쳐가지고.
문영자 해녀 칠십일 세.
열다섯에 시작한 물질이 반백년 세월 넘게 이어지는 동안 간절히 품은 생각은 단 하나.
망사리를 테왁줄에 묶는다.
죽는 거는 두 번째야. 그 생각은 얼른 안 두고 힘들어가지고 파도나 센 때는 아 오늘 무사히 절로 곱게 나가지고 다치지 않게 놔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처음에 들어갈 때는 아 물건 오늘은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기원하고 들잖아.
그래도 목숨이 가장 중요한 건데.
중요해도 중요해도 처음에 들어갈 때는 그런 생각은 좀 안 하지. 그러면 또 무서워가지고 물에 못 들어.
저승에서 벌어서 이승에서 쓴다. 매 순간 죽음의 문턱 앞에서 숨을 돌리는 일이지만 그렇다고 쉬 놓을 순 없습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하실 생각이세요?
문영자 해녀.
아프지만 않으면 한 칠십, 구십 거장을 하지. <laughs> 아프지만 않으면은, 아프면은 뭐 팔십에도 놓고 뭐, 어? 칠십다섯에도 놓고 그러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게 오래 할 수 있어. 음. 여기도 구십 넘도록 한 사람들이 있어. 아프지 않으니까.
회관 밖에 해녀 한 명이 뿔소라를 돌로 쳐서 단단한 껍질을 깬다. 한 명은 옆에서 소라 속살을 빼 바가지에 담는다.
어떤 사람 나.
뭐 하시려고?
라면에 놓고 끓여서 먹을 거.
라면에
네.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해녀가 손질한 소라들을 보여준다. 회관 안에서 냄비에 물을 끓인다.
물속에서 나오니 뜨끈한 국물 생각뿐입니다.
냄비에 라면과 스프를 넣은 다음 소라를 잘라준다.
귀한 손님도 왔겠다. 오늘은 특별히 갓 잡은 소라도 푸짐하게 넣습니다.
소라 라면입니다요.
해녀가 국자로 라면을 쓱쓱 저어준다.
해보게 다섯
라면과 반찬 등이 차려진 상 앞에 모두 둘러앉아 대접에 막걸리를 따른다.
고네 해녀를 위하여!
이야야!
같이 나눠 먹어야 뭐든 더 맛있는 건 왜일까요?
양종훈 씨와 남자 한 명, 그리고 해녀 네 명이 막걸리를 마시고 라면을 먹는다.
칠십구 년 할 걸로 구십구 년 보라다.
물질하고.
양종훈 씨.
이게 한, 한 시간 전에 잡은 거 아닙니까? 한 시간 전에? 음. 음.
소라 라면 먹으니까 피로가 싹 풀렸다.
음.
맛있다.
부생게 똥.
아이고 맛 좋다.
부지런히 잡아도 찾는 사람이 없다는 요즘. 해녀들의 물질도 주춤할 때가 많습니다.
판로가 잘 안 된다더라고.
예, 예.
수출도 안 되고. 이게 어떤 하면 될 걸까, 이거?
그럼 우리끼리 이렇게 해서 먹고, 우리 이제 제주도에서 우선 우리 해녀들 가족들이 이제 소라를 많이 먹어야 되고, 이제 우리 제주도민들을 위해서 이제 많이 판촉을 해야 될 거죠.
응. 응. 응.
많이 사 먹도록 우리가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거고.
음. 아니, 아니, 전, 제주도 전체인데.
해녀가 사륜 오토바이를 몰고 간다. 자막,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구좌읍.
제주 동쪽 바다 끝.
빨강, 파랑, 연두색 지붕의 단층집들과 초록의 밭, 그리고 파란 바다가 드넓게 펼쳐져 있다.
제주에서 해녀가 가장 많이 난다는 하도리. 고송자 해녀의 고향집을 찾았습니다.
담장 낮은 집.
어머니,
고송자 해녀가 문을 열고 들어간다.
좀자맨.
방에 누워있던 어머니가 일어난다.
<laughs> 잠자. 아이, 이리. 아이고. 이거야.
고송자 해녀가 약봉지 두 개를 어머니에게 준다.
이거 얼마나 치?
얼마나 치나 이모들이랑 갈랑 먹었어게.
어?
그거 더 오만 원.
얼마나 치고? 돈 줘야지.
아이, 내붙쓰게.
돈 어디서?
신경통약.
작은 부담도 주기 싫은 엄마.
돈 내붙어.
이봐.
아유, 돈 내붙쓰게.
이거 어디 있어?
야, 닭. 닭 두 개.
엄마에게 뭐라도 더 주고 싶은 딸.
어머니, 닭 두 개.
그 마음이 매번 교차하는 만남입니다.
이거 떡, 떡도 먹고.
포장된 생닭 두 마리와 시루떡.
먹어.
여든여덟의 나이까지 물질을 놓지 않았던 현역 해녀십니다.
먹어 몇 번 먹어?
손형숙 팔십팔 세.
작년까지는 했는데 올해도 성게는 조금 작고 이제 물질 안 해.
올 여름에, 아, 성게 올리 오월 달까지, 유월 달에?
그만둬. 음. 나이가 많아지면
고송자 해녀 모녀가 마당을 가로질러 창고로 간다. 덮인 비닐을 걷어내고 보니 태왁들이 가득하다.
해와, 무사. 해와 그냥 덮어놔던.
아이고 더가 같지.
아이고, 무사, 아, 고비 카부대.
이거 이거 다 이거 다 우미 태약이라 이거.
고비 카부대.
이거 봐.
아이고, 이거 어머니.
우리 우미 할게.
<laughs> 우멸 때 이거 몇 개?
첫 물질 때부터 지금까지 허투루 버리는 법 없이 간직해온 팔십 평생 물질의 역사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개. 이거, 이거,
고송자 해녀가 잠수복도 꺼낸다.
아이고 이제
이거 고모도 몇, 몇 벌인데. 그러면 이거 물질도 이젠 저 은퇴해분 안에 어떤 걸 거라, 이거는.
칠십만 되시면 하지. 옛날은 물들도 나 막 잘 해놨는데 음. 전복도 많이 하고 고동도 많이 하고 바닥에서 다 아이들 키웠지.
일 등 상금.
나 혼자만.
아들 두 개 하고 딸 두 개 한데 하나는 뭐 하나는
에.
열 개 남짓의 갈고리 연장과 둥근 물안경도
눈도 몇 개.
아이고 그
꺼내놓는다.
이거는 눈 없어, 이는.
다 던져버려.
이거는 성게할 때 하는 거, 이렇게 이는 거.
구멍이 숭숭 뚫린 철그릇.
아이.
그 차가
이거는 박물관에 갖다 놔야 돼, 쿠다. 제일 꼴등으로 나와, 예. 꼴등에. 나가봐도 예, 진짜 꼴등에 나와가지고, 예. 그 올라오면서 반찬이라도 하나 더 행 올려고 사람들 다 올라온 후에 제일 마지막에 나오더라고요. 예. 우리는 또 바다에 갔다가 그 어머니 제일 나중에 나는 거를 좀 왜 남들 나는데 나중에 나냐고 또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 살려고 그렇게 해서 저 조금이라도 보탬 더 되기, 되기 허전해 그래. 근데 지금은 뭐 이제 평생을 물질로 뭐 바쳤지만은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는데 이제 제가 이제 어머니 닮아가지고 이제 그대로 이어받아가지고 예, 그냥 그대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그 운명인가 봐.
옛날엔 여긴 댕겼지.
예, 이렇게 해서
어머니가 물질 도구가 담긴 커다란 바구니를 등에 짊어지고 걸어본다.
이렇게 해서 댕겼지. 밭에서 가서 일러다가
어머니가 갈고리 모양의 연장을 만져본다.
그렇구만.
녹이 슬고 끝부분에 휜 것도 있다. 물안경도 꽤 낡았다.
나 물질하래 감, 감정하면 걱정 햄수가 걱정됩니까?
아니 바닥에 가면 걱정해야죠. 제일 뭐, 목숨 걸어놓 하는 거다.
아득한 옛 기억을 풀어놓다 잠시 말이 사라진 자리.
그러니까 아까 눈물이 갑자기 글썽글썽거리셨어.
천상 바다에 가면 물숨도 아끼고 그렇게 조심해야 되지.
물숨 아끼래.
예. 저 숨을 조금 아껴야죠.
숨 아껴서 올라와야 돼.
너무 힘들게 하다가는 안 되죠. 물숨을 아껴야 돼요.
어머니가 주름진 손을 만지작거리며 울먹인다.
평생을 따라다니는 물숨 조심하라는 당부. 허락된 숨만큼만 욕심내라는 말이 끝없이 되풀이되는 삶입니다.
고송자 해녀가 옷소매로 눈물을 훔친다.
어머니도 이제 속에 마, 말을 다 못하고 이제 걱정하면서 생각은 있어도 저도 이제 표현을 못하고, 근데 마음으로는 통하니까, 네, 뭐 마음으로는 통하면서 그냥 말 안 해도 서로가 깊이 걱정하고 생각하는 건 아니까.
물질 하지 말려해도 섭섭히 생각하지 마라. 그 어머 생각해 연구는 거는
아, 이젠 슬픔도 힘자.
예, 저 생각해 연구는 거나 섭섭히 생각하지 마라. 이제까지 물질한 거 저 고생하시난 이제랑 물질할 생각하지 말고 갑서.
슬픔서.
집 담장 앞에서 고송자 해녀 모녀가 나란히 물안경을 얼굴에 대보며 활짝 웃는다. 양정훈 씨가 물질하는 해녀들을 카메라에 담는다.
자신이 살아있음을 내뱉는 거거든요. 해녀분들은 힘들단 말을 안 해요. 오로지 하나, 숨비 소리로 얘기할 뿐이에요.
푸른 물결 넘실대는 바다. 숨비소리는 그 바다 위에서 오늘도 허락받은 만큼의 숨으로 울려 퍼질 겁니다.
해녀들이 맑고 푸른 바다에서 햇살을 받으며 물질을 이어간다.
이거 한번, 한번 입어봐. 한번 입어봐. 한번 입어. 좋아?
기획 KTV 국민방송. 지금까지 화면해설 방송 사운드멘터리 풍경소리 시즌 해녀 숨비소리였습니다.
너무 괜찮지?